네, 이어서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Officially, 공식적으로는요. The election for South Korea's 300-member National Assembly. 그래서 National Assembly가 이제 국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선거는요, 한국의 300명 정도의 National Assembly를 뽑는 거예요. 국회를. 그리고 is scheduled. 그게 스케줄된 거죠. 일정이 잡혔는데 to take place, 발생하기로, 일어나기로 on Wednesday. 수요일 날 원래 하는 거죠. But nearly 5 million people, 500만 명의 사람들이 cast ballot on Friday. 금요일 날 이미 선거를 했고 and more, 더 많은 사람이 expected to vote on Saturday. 그래서 토요일 날 더 많은 사람이 와서 투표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건 이제 금요일 날 쓴 기사니까 토요일 날도 더 많이 예상된다 했는데 실제로 그랬고 지금 저희가 26% 정도 사전투표가 이루어진 걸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예상이 맞았죠. 그 다음 보시면 the advanced voting system. 그래서 이런 앞선 voting system 도입됐어요. 2013년에 어떤 것을 역할을 수행하려고 뭐뭐로서 할 때 as를 씁니다. As를 지난 강의에도 제가 설명했었는데 첫 번째는 뭐뭐일 때 순간, 그 다음에 when이랑 비교했어요. 왜냐하면 when도 보통 뭐뭐일 때로 해석되기 때문에 언제. 그래서 만약에 내가 버스를 탈 때 나는 요금을 낸다 이렇게 하면 일반적인 거기 때문에 버스를 탈 때가 when으로 들어가는 거고 내가 버스를 탈 때 누가 갑자기 뒤에서 밀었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가려 그러면 as를 보통 쓴다. 그래서 여기선 그게 아니고 serving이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 할 때 역할하다라는 뜻이고 as가 뭐뭐로서라는 뜻이에요. 내가 웨이터로서 고객에게 잘 응대를 해야지 라고 할 때 그로서예요. 보시면은 as a dress rehearsal of sorts for the extraordinary plan disease control officials have designed for epidemic era election 이렇게 됐는데 무슨 말이냐면 그 리허설 한 거예요. 뭐를 위해서요? extraordinary가 원래 ordinary는 평범한 일반적이에요. extra는 추가적인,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 이런 뜻이거든요.
Extraordinary, extraordinary.
그래서 그때 disease control, 이 질병 컨트롤하는 공무원들이 이미 디자인했어요. Epidemic era election, 유행병이 발발하는 시대의 선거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디자인이 이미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준비를 한 거죠. 리허설도 해서. 그래서 이게 2013년도에 이 시스템이 도입됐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선거 시스템이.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e challenge for us, 우리에게 놓여진 어려움은 has been 뭐였냐면 어떻게 보호할지 the suffrage.
Suffrage, suffrage.
여기서 suffrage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선거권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선거권을 어떻게 보호할지 누구의? The people, 그 국민이겠죠. 그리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install, 설치하고 지원하는 거예요. Safeguards to minimize the danger of infection, 감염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어떤 safeguard를 설치하는 거죠.
그리고 그 infection이 어떤 infection인지 추가 설명할 거니까 that으로 연결했어요. 그 infection은 하고 여기다 연결하는 거죠. Could happen, 아마도 발생할지도 모르는 during the election, 그 선거 기간 동안. 그거를 누가 말했냐면 김강림이라는 분이 얘기하셨는데 그게 또 누군지 설명할 거니까 컴마하고 쭉 나열한 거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전쟁의 어떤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시는 분이래요. 그 다음 보시면 the epidemic brought an unexpected political bonanza
Bonanza, bonanza.
for President Moon Jae-in's Democratic Party. 여기까지 보시면요. 그 유행병이 데리고 왔어요. 기대하지 않았던 정치적인 어떤 혜택, 금, 좋은 점 이런 거요. 누구에게? 문재인 대통령 분의 Democratic Party에게 좋은 역할을 해준 거죠. 그래서 as he campaigned for the parliamentary election, 그 국회의원 선거를 함에 따라서 그러한 어떤 예상치 않았던 그 epidemic이 오히려 도움이 됐다 뭐 이런 뜻이고 widely seen as 넓게 폭넓게 보여지고 있어요. 뭐뭐로서 as a midterm referendum on his government. 그게 뭘 보여주고 있냐면 뭐뭐로서 여기도 역할이죠. 중간 정도 referendum 평가를 얘기하는 거고요.
Referendum, referendum, referendum.
뭐뭐에 대한 평가니까 on을 쓴 거고 on his government, 그의 정부에 대한 중간 평가 역할을 하는 것으로서 많이 사람들이 폭넓게 보고 있다. 이번 선거가 이런 뜻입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최근에 in recent weeks Mr. Moon's government, 그 문재인 정부는 has won, 얻었어요. 뭘요? Plaudit.
Plaudit, plaudit, plaudit.
이게 박수나 좀 좋은 칭찬이죠. 뭐에 대한 박수를 받았냐면 for bring, 데리고 온 거, 그 epidemic을 under control로 데리고 온 거, 그 컨트롤 하에 놓은 거죠. quickly and effectively, 효과적이고 빠르게. 그리고 그의 approval, his approval ratings, 그러니까 찬성하는 그 비율이 have surged, 굉장히 급격히 상승했죠. As a result, 결과적으로는 이런 걸 잘 처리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that burnished the image of his government. 여기서 burnish를 보시면 반짝반짝 빛나다, 좋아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Burnish, burnish, burnish.
이미지가 좋아졌죠. 누구의 이미지인지 추가 설명할 거니까 명사 단어만 연결할 거면 of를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정부에 대한 이미지죠. Of의 특징은 뒤에서 앞으로 오는 이 특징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치면 우리나라는 뭐뭐의라고 하지만 영어는 의 뭐뭐라고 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government가 어떤 government인지 추가 설명할 거니까 which를 넣은 거예요.
Has been hammered, 계속해서 망치질 당하는, 두드려 맞았던, 얼마 동안? For months, 여러 달 동안. 뭐뭐에 의해서? By a slowing economy, 경기가 좀 다운된 거, 그리고 아직 안 끝났으니까 커마가 있는 거고, stalled diplomatic efforts with North Korea, North Korea와 어떤 외교적인 문제 또는 지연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stall이 여기선 지연입니다.
Stall, stall.
Huge anti-government protest 그리고 scandals, 어떤 일이 있었냐면 involving 개입된 Mr. Moon's closest allies, 그래서 문과 관련된 측근들의 어떤 스캔들, 그 다음에 반정부 시위, 그리고 북한과의 외교 마찰, 그리고 경기가 별로 안 좋았던 일로 몇 달 동안 계속 비난을 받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걸로 좀 극복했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is election is mainly, 이 선거는요 주로 뭐에 대한 거냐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거예요. 저 정부가 has dealt well, 잘 다뤘는지 안 다뤘는지, 뭐를요? with the coronavirus or not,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다뤘는지 안 다뤘는지에 대한 평가를 하는 그런 주요 선거가 될 것 같아요. 라고 said Park Sung-min이라고 political과 관련된 컨설팅을 하는 회사의 어떤 의장인가 봐요. Park Sung-min이라고 하신 분이 이렇게 얘기했고 The epidemic sidelined all the policy complaints about President Moon. 그래서 보시면 the epidemic이 sideline, 원래 sideline은 막아내다, 측면으로 보내다, 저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Sideline, sideline, sideline.
모든 정치적인 complaint, 불만들, 누구에 대한? about President Moon, 대통령에 대한 불만이 있었는데 그것을 지금 막아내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뭐 정치적인 것보다 삶에 대한 문제가 더 커지니까 유행병에 대한 문제에 집중하게 되고 대통령에 대한 이전 complain이 사소한 것들은 다 사라졌다, 막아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Instead, people believe that. 근데 오히려 사람들이 that 이하로 믿었어요. His government has done quite well as well. They see the epidemic spiraling out of control in other countries. 이렇게 보시면은 대신 사람들이 오히려 믿었어요. That 이하라고 그의 정부가 has done 잘 하고 있다고, quite well 이렇게 as 어떤 상황일 때 they see 그들이 보는 상황이에요. 그 유행병이 spiral 소용돌이 쳐서 out of control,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 어디에서? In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서는 컨트롤이 안 되고 막 소용돌이 치는 상황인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잘 컨트롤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오히려 정부를 좀 지지하게 된 거죠. 그 상황이고 그 다음 보시면 the number of newly confirmed cases, 새로운 확진자들의 수가 the number가 in South Korea, 남한에서 has fallen, 계속 내려가고 있죠. below 50, 하루에 50명 이하 이번 주에는. 그리고 down from a peak, 그래서 813명의 피크에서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그 피크였던 때는 on February 29th였죠. 그 다음에 South Korea는 has confirmed, 확인했어요.
1,400명의 케이스를, 그죠? Of the coronavirus 확진자. 비록 although 70% of them, 그 중에서 70%는 have recovered, 이미 회복됐고 and been sent home, 집으로 보내졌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The country attributed the success to its ability to test large numbers of people to screen out patients quickly for isolation and treatment. 여기까지 보시면 그 나라는 attributed, 뭐뭐의 원인이 되다, 뭐뭐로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Attribute, attribute.
그 성공은 to 이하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냐면 large number of people을 테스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그래서 뭐 할 건데 to screen out 하려고 걸러내는 거죠. 누구를? 환자를 빠르게. 뭘 위해서? isolation가 치료를 위해서.
Isolation, isolation, isolation.
빠르게 환자를 걸러내서 치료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대규모의 테스트를 했던 능력이 이 성공의 원인이다. 뭐 이런 뜻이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Along with, 이것과 함께 뭐가 또 있나 봐요. Its a tireless, 지치지 않는 public health campaign, 계속해서 이런 공공의료에 대한 캠페인을 했죠. Urging, 촉구하면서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그리고 it has banned, 그리고 금지됐어요. Outdoor political rallies, 주로 이제 정치 활동 같은 거 캠페인. 그 다음에 discouraged. Discourage는 courage의 반대말이죠. Courage는 원래 더 하라고 하는 거고 discourage는 반대요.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Discourage, discourage, discourage.
그래서 religious services, 여기서 보통 종교 행사를 religious serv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교 행사나 모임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when schools reopened, 학교는 다시 열었죠. 이번 주에. After a week long delay, 몇 주 동안 이렇게 delay 돼서 개학을 했고 they offered, 제공했어요. Their classes only online, 온라인 수업만 오직 제공하면서 이렇게 막고 있죠. 그 다음 보시면은 South Korea, 한국은 has also managed to curb the epidemic, 그러니까 그 유행병을 억제하다는 뜻이에요. curve가 원래 이렇게 곡선 같은 건데 이게 억제하다는 뜻도 같이 있습니다. 뭐가 올라가지 못하도록 하고 내려가게 했으니까 그런 뜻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without locking down cities as China and other countries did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처럼 또는 중국처럼 lockdown 시키지 않았어요, 도시를. 그런데 epidemic, 그 유행병을 잘 제어했죠. 그 다음은요. In Seoul on Friday morning, 금요일 아침 서울에서 subway cars were jammed packed. 그러니까 완전히 밀집한 걸 얘기하는 거죠. With commuters, 그 통근하는 사람들로. 그 다음에 the country's decision to ask millions of voters to vote reflects its determination to regain as much normalcy As it can. 여기까지 보시면 그 나라의 결정은 요구한 거예요. 수백만 명의 그 투표자들에게 투표하라고. 그것의 결정을 반영해주는, 뭐하기 위한 regain, 다시 재신임 또는 다시 얻는 as much normalcy as it can, 그들이 평상시에 할 수 있었던 것만큼 얻을 수 있는 만큼 그들의 결정을 충분히 반영하도록 그 나라에서 결정했어요. 투표자들에게 투표를 하라고. 그쵸? 여기서 가장 좋은 단어는 reflect예요. reflect가 원래 반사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빛이 반사되다 할 때 이렇게 이걸 reflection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자신을 돌아보다 할 때 reflect themselves라는 말 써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다. 굉장히 좋은 단어죠.
Reflect, reflect. Reflection, reflection.
그 다음 문장 이어서 보면요. Even though, 심지어 그것이 acknowledges, 그것이 that 이하라는 것을 알지만 it's battle against, 그것이 전쟁이에요. 뭐뭇에 대항한 전쟁이니까 against 뒤에 거에 대항하는 거죠. 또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거죠. Battle against is far from over. 심지어 그것이 굉장히 끝났다라고 하기에는 아직 멀다 이 얘기니까 아직 끝나려면 멀었다 이 얘기죠. 그렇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투표하라고 얘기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I always try to vote. 저는 항상 먼저 투표를 합니다. 일찍, early, to beat the crowd. 그래서 그런 막 붐비는 걸 좀 피하기 위해서. 그러나 more so, 이번엔 더 그럴 것 같대요. This year than before. 이전보다 올해가 더 그렇다 이런 뜻이고요. Beat the crowd는 idiom으로도 있는데 원래는 이제 남들이 무엇을 하거나 갖는 것보다 내가 먼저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as electoral